정보가 샌 거지?
정보가 어디서 샜을까요?
난 자네가 참 좋아. 타고난 레지스탕스야. 어쩔 때는 선비 같고 어쩔 때는 깡패 같고. 그렇지?
갑자기 왜 그런 말씀을 하십니까?
가끔 생각나지? 그때 그 감옥 말이야. 밀정이 되기로 하고 풀려난 거라면. 만약 너 말이야. 사사키한테 살려달라고 빌었으면, 너가 그랬으면 난 여기서 죽는 거지.
선생님을 정말 좋아하고 존경했습니다.
없던 걸로 하세.
어떻게 저를 의심하실 수가 있습니까? 미라보에서 샜을 수도 있지 않습니까?
그럴 수도 있겠구만. 내일 상에 한 번 더 갔다 와 그러면.